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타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호호. 네, 또 한 주간 정말 제가 이번 질문 고르는데 와, 거의 소설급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네, 자, 바로 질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노희정님의 질문입니다. 자, 굉장히 길기 때문에 좀 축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막 1년 된 수컷 비숑 프리제를 키우고 계시고요. 저희는 중성화를 시켰고요. 이름은 토리입니다. 철장에 가둬 키우고 있는데 뭐 처음에 분양해올 때 가둬 키워야 한다길래 어릴 적부터 그렇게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나오면은 쉴 새 없이 돌아다니면서 슬리퍼만 신나게 물고 뜯고 다니고요. 거기에 중성화 했는데도 마킹을 여기저기 하고 다니고, 배변 패드가 옆에 없으면은 멀리 가지 않고 옆에 있는 벽이나 이불에 막 마킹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일단 고쳐져야 밖에서 키울 텐데 그러지 못하고 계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갈이가 안 끝난 거지 1년 살았는데도 계속 손을 문다고 하십니다. 가끔은 너무 세게 물기 때문에 얼얼하기도 하고 일주일 동안 막 아프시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랑, 그리고 또 너무너무 까분다고 합니다. 산책 때 끌려다니기도 하고 목욕시킬 때는 난리 난다고 하고 좀 많이 좀 힘드신 것 같은 상황이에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질문을 구하십니다.
네. 토리라고 하는데 얘가 굉장히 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토리보다 더 활발한 아리를 완전히 말 잘 듣는 개로 변신시킨 우리 <laughs> 아리님에게 이 질문을 넘기겠습니다. 아리님!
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일단 A가 철장에서 나왔을 때 사고를 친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운동을 안 시켜서 그래요. 에너지가 철장 안에서 막 부글부글 이러고 있다가 문이 딱 열리는 순간 이렇게 폭발한 거죠. 신발 뜯고 뭐 장롱 막 씹고 뭐 의자 다리 씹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운동. 모든 문제의 원인 운동. 운동을 뭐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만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그 정도로 많이요?
네, 아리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1살이잖아요, 토리가.
와.
근데 아리가 4살 때 제가 3시간도 시켜본 적 있어요. 근데 전혀 안 힘들어요. 네, 나가자 그러면 계속 나가겠다고.
네.
그래서 그냥 아쉬운 대로 한두 시간만 하루에 애기한테
일단 첫 번째는 그 운동이 꼭 필요하다.
그 정도만 투자를 해주시면 좋겠고, 마킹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쳤다는 그런 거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마킹을. 그렇기 때문에 일반 납작한 배변판 말고 이렇게 L자로 생긴 배변판? 그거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허리에 차는 매너 벨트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드시면은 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운동을 또 안 시키면은 이걸 다 찢어버리겠죠? 그래서 운동은 꼭 시키셔야 되고, 그리고 손을 자꾸 문다. 또 운동을 한번 시켜보세요. 신나게, 지치게, 아주 그냥 턱을 못 쓸 정도로 마구마구 뛰어다니고 오면 안 그럴 수도 있는데, 또 그러면 손가락을 확 넣어버리세요. 구역질 나게. 네. 근데 이게 한두 번 한다고 이게 확 막 매로 때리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 꾸준히 하셔야 돼요. 이게 손가락을 물면 얘가 확 들어와서 내가 토가 나온다. 그거를 이제 알 수 있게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고, 너무 까부른 것도 운동을 많이 시켜주시면 돼요.
가장 큰 중요한 건 운동.
응, 네, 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 응, 네, 네, 운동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운동 한 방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 그 아리님 말이 맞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집안에 가만히 있을 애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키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그 집안에서 마킹하는 거고 집안에 아무데나 싸는 건데, 이것도 밖에 나가는 시간이 많으면 밖에서 쌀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그것도 잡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기의 모든 문제는 하루에 한두 시간씩 산책을 시켜주시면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운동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운동 시키십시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손현진님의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3개월 된 암컷 푸들을 키우고 있는 견주입니다. 강아지들도 영양제를 먹던데 어떤 영양제를 먹여야 할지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네, 일단 영양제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팔리는 것들, 이거는 마이뷰라는 거예요. 마이뷰라는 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와 그 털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증강되고 그래서 많이 나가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주로 애기들이 먹는 건데, 이거는 고칼로리 영양식에 필수 비타민 같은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영양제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영국제 벳플러스에서 나온 컴플리비트라는 영양제인데, 이것도 이렇게 펌프식으로 짜먹는 거예요. 보이죠? 이렇게 펌프식으로 이렇게 훅 넣으면 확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먹어봤는데 이거는 이제 그 사료 간 거에 약간 단맛이 포함된 그런 거예요. 이것도 종합영양제라고 해서 뭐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것들이 들어간 거거든요. 뭐 이런 것들 어렸을 때 이런 것들 먹여주시면 이제 사료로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들, 그리고 오메가 지방산 이런 것들을 이제 더 많이 먹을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편하게 그냥 종합 영양제류로 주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미냐님의 질문입니다. 저는 토이 푸들을 키우게 됐는데 강아지들은 산책을 많이 해야 한다고 친구가 말해줬어요. 제가 키울 토이 푸들은 엄마 친구가 새끼를 낳을 때 데리고 온대요. 근데 강아지는 몇 개월 정도 돼야 산책을 할 수 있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데리고 오시면 이제 접종을 하거든요. 예방접종? 예방접종이 끝나고 항체 검사라는 거를 통해서 항체가 생겼나 다 보고, 항체 잘 생겼으면 그때 산책 나가주시면 애가 이제 병에 걸릴 일이 없이 산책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의사 입장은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다 끝나고, 접종 다 끝나고, 항체 검사 다 끝나고 산책을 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수의사 입장이고, 또 이제 동물 행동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좀 더 어렸을 때 나가서 다른 개들하고 어울리는 게 더 좋다, 사회화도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제 물론 그게 좋은데 혹시나 그렇게 하다가 병에 걸릴 수가 있으니 만약에 이제 좀 더 빨리 나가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다른 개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던 좀 새로 만든 공원이라든가 이런 쪽을 이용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개가 많이 없는 공원이라거나 아니면은 예방접종이 다 끝나고
네. 그렇죠. 네. 병이 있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장소는 좀 더 일찍 가셔도 되죠.
뭐 주변에 깨끗한 곳이라거나 뭐 이런 곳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질문, 백귤링님의 질문입니다. 질문! 저희 강아지 별이는 배변 유도제를 쓸 때만 배변을 잘하고 유도제를 뿌리지 않으면 아무 때나 아무 곳이나 배변을 합니다. 키운 지 2달쯤 됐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몇 살인지 모르겠어요. 네, 키운 지 2달 됐는데 몇 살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답은 있어요. 유도제를 쓰면은 배변을 잘한다 했으니까 유도제를 쓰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아기가 좀 나이가 있다고 한다 그러면 얘도 산책을 해주세요. 산책을 자주 해주시면 밖에 나가서 이제 대변 소변을 볼 거고, 그러면은 집에 있을 때 잡히는 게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유도제를 쓰시되 산책을 병행을 해서 점점 점점 유도제의 양을 줄이시면서 배변을 시키시는 걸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산책이?
모든 강아지 문제의 해결책은 산책이에요.
애들이 운동량은 있는데 에너지 넘치는데 다 못 풀어서.
네.
그런 것도 있군요. 되게 오늘 어찌 보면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깨닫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네.
집에서 난리를 피운다. 얘가 에너지가 넘쳐서 풀 데가 없어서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
그렇죠. 뭐 집안에 있는 뭐 벽지, 선 다 뜯어 다 물어뜯는다. 산책을 나가주셔서 그 에너지를 다 빼오시면 집에서는 잠만 자겠죠. 스트레스 풀리고.
야, 오늘도 꽤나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베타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문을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선별 후에 베타님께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